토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어, 이번 영상이 주말 세 번째 영상이고 테슬라를 볼 텐데 음, 간만에 좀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진행을 할 텐데 좀 순서를 바꿨어요. 원래는 이제 테슬라 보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보려고 했는데 잠깐 딴짓 하느라고 보다가 시간 보니까 벌써 열두 시가 돼서 일단 이번 영상 보고 주무시고 내일 오전에 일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요청하신 대형주들 엘지엔솔부터 에스케이이노베이션까지 기역, 니은, 디귿, 알파벳 순으로 영상 세 개로 쪼개서 보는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 삼성전기, 또 에코프로비엠부터 현대차, 따블맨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머티는 에코프로비엠 할 때 같이 보면 다 비슷비슷한 모양이라서, 그리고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영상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 꼼꼼하게 볼게요. 대신 네, 어, 제가 썸네일에 당해보면 빡센 복합파동, 여전히 테슬라 때문에 그 제 욕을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본인들은 지금 마음속으로 절대 그 받아들일 수 없겠지만 아마 시간이 지나면 받아들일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일단 이번 영상은 테슬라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이라도 교육 영상 차원에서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는 데 도움이 되겠고, 음, 일단 결론만 얘기를 하면 두괄식으로 스칼라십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계속 얘기했어요. 이동평균선 오일선 따라서 올라가는 아이들의 대응법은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내가 수익 중이면 뭐 그래, 이동평균선 오일선 깨지면 나오면 돼요. 그냥 다시 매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그래서 지금 테슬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수요일날, 목요일날, 뭐 금요일날 오일선이 완전히 깨지니까 이날은 또 이제 이십선까지 기다렸다가 반등을 기다리시겠고, 수요일날, 목요일날 매도를 하셨죠. 네. 어, 그런데 지금 이 최근 이 모양이 문제가 아니라, 음, 일단 제가 영상 말미에 오일선을 따라 올라가는, 따라 올라가는 급등주에 관한 교육 영상 하나를 영상 말미에 넣어드리겠고, 그게 문제가 아니라 썸네일에 적었듯이 복합파동, 이게 빡세요. 일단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일단 이번 영상에서 뭐 자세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올려드릴게요.
됐나요? 네. 자, 우리는 테슬라를 이번에, 그러니까 이번 달이죠. 이번 달 상승 때 여기를 넘지 않기를 바랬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 여기 넘지 않기를 바랬죠. 여기를 넘지 않고 우리는 어떤 모양으로 진행되기를 바랬냐면, 지금부터는 교육 영상이에요. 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를 넘지 않고 여기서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가기를 원했어요. 왜 그러냐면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모양은 어떤 모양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일단은 기본 모양이에요. 그렇지? 일, 이, 삼, 사, 오, A, B, C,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게 기본 모양이라서 일단 머릿속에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진행이 되면 무슨 생각을 해요? 그래, 내려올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죠. 에이, 따블맨, 꼭지가 다섯 개인 연장 파동도 있잖아. 그건 이제 특, 특별한 경우고, 기본적으로 이렇게 일단 세 번 상승하면 하락 간, 그래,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기를 바랬어요? 일, 이, 삼, 사가 나오고 이렇게 오가 나오지 않고 얘가 아까 봤던 대로 여기를 넘지 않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순간 여기는 뭐가 돼요? 오파가 아니라 그래, 삼 파의 고점이 된단 말이지. 그러면 또 조정을 받, 받았다가 또 한 번 갈 수 있어요. 이게 모르시면 자, 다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반을 딱 나눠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는 순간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은 거죠. 일, 이, 삼, 사, 오. 그렇지? 그런데 우리는 어떤 모양을 바랬냐면 일, 이, 삼, 사에서 얘가 이렇게 넘지 않고 여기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받았다가 가면 또 한 번 조정받고 또 한 번 갈 수 있어요. 이런 모양으로 진행이 되면 일, 이, 삼, 삼의 이, 삼의 삼, 삼의 사, 삼의 오. 여기가 삼의 오파예요. 그리고 사, 오. 요 모양 보면 뭐가 떠오르세요? Cup with handle. 요렇게 내려왔다가 좀 두껍게 할까요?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받았다가 이렇게 가는 요 모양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Cup with handle이라고 하고 cup with handle의 고점은 삼 파의 고점이에요. 이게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설명 들으면 아, 저 새끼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렇게 보면 금방 잘 떠올라요. 음, 우리 종목 중에서 교육 영상을 찾아보시면 제가 영상 말미에 교육 영상을 하나 더 올려드릴게요. 절대로 매수하면 안 되는 차트 모양, 매수 금지 차트 모양 중에서 어떤 게 있냐면 뭐가 있어요? 기억하시는 거. 카카오게임즈. 그래. 카카오게임즈처럼 주봉으로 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여기가 삼 파예요. 그치? 아, 천천히, 시간 많잖아요. 토요일 밤인데. 여기가 삼 파예요. 그래서 반드시 여기까지 가는 오 파는 한번 남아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한 사이클이 끝난 거예요. 이런 모양으로 진행이 되면. 이러면 얘는 일단 끝난 거라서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또 뭐가 있었어요? 비슷한 모양은 셀트리온. 그래. 이것도 욕 엄청 먹었죠, 옛날에. 다 나와야 된다고 말했다가 월봉을 보면 일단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이기 때문에 cup with handle 모양이라 하더라도 여기가 오 파예요. 그냥. 이, 여기가 cup with handle이지. 이게 삼 파, 사 파, 오 파가 나오면 얘는 이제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요 모양을 보세요. 여기가 삼 파, 여기가 오 파. 또 이런 비슷한 모양이 뭐 있어요? 여러분들 대덕전자. 그래. 대덕전자. 대덕전자도 여기가 삼 파기 때문에 얘는 오 파예요. 이렇게 그냥 한 방에 넘어버리면 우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앞에 있는 전고점을 우당탕탕탕탕 넘어버리게 되면 일단 색깔 바뀌면 매도 포지션, 오일선 깨면 무조건 매도. 그래서 테슬라가 오일선이 깨지면 무조건 매도를 하라는 게 음, 이렇게 진행이 되면 여기가 삼 파가 돼버리거든. 이걸 바로 이렇게 넘어버리면 여기는 오 파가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얘가, 이 올라가는 애가 여기를 넘지 않고 어떤 모양? 아까도 그렸듯이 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을 받고 올라가면 이만큼 올라가도 여기는 삼 파의 고점이 되거든. 그러면 조정받고 또 있는 거거든. 그래서 계속 가기를 바랬기 때문에 여기를 넘지 않기를 바랬으나 그냥 넘어버려서 지금 이 자리는 단순 카운팅으로 봐도 오 파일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이제는. 그래서 오일선 깨면 무조건 나오라는 거예요. 딴 얘기할 필요 없이.
로그로 한번 볼까요? 로그 적용해서. 아, 로그로 보시는 방법은 이거, 네, 마우스로 캔들 더블 클릭하면 요 모양이 나와요. 유형, 속성, 기준선 해서 속성 클릭, Y축 변환해서 로그 적용. 그럼 어떤 모양이에요? 여기가 동그랗게 떨어지는 모양이죠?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면 여기가 안 그래도 삼 파의 고점 같은데 이렇게 뚫어버리면 지금 올라가는 건 무조건 오 파거든. 그러면 조정을 길게 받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라고요. 그지? 예를 들어서 어떤 게 있어요? 뭐 삼양식품, 음. 삼양식품 같은 것은 우리는 못 들어갔어요. 쫄려서. 네? 네. 삼양식품은 월봉으로 보면 로그로 한번 볼까요? 로그를 적용해서 보면 삼양식품이 요렇게 내려왔다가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고 조정받았다가 슈팅. 그렇게 되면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이 되죠. 그러면 또 한번 갈 수 있는 거죠. 아무리 많이 올라갔다 하더라도 curved handle의 고점은 삼 파의 고점이니까. 그래서 조정을 받고 또 한번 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가 못 들어갔던 게 일단 삼 파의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한번 슈팅을 쐈기 때문에 여기가 오 파의 고점일 가능성이 높지만 여러분들 중에서는 따블맨 뭔 소리야? 삼양식품이 동그랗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건 삼 파의 고점 아니야? 동신건설도 한 번 더 갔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동그랗게 떨어지는 이 고점은 적어놓으세요. 노트에. 삼 파의 고점이라고 보는 게 좋다. 그래서 한 번 더 갔는데 이런 모양을 테슬라에게 기대하기에는 일단 얘가 동그랗게 떨어진 이 자리가 삼 파의 고점일 가능성이 훨씬 높으니까 우리는 이번 상승에서 전고점을 넘지 않고, 전고점을 넘어버리면 얘 자체가 오 파가 되니까 전고점 넘지 않고 조정을 받았다가 이렇게 가는 어떤 모양? 그래서 지난번 영상에서 우리는 테슬라가 뭐처럼 에코프로처럼 가기를 원한다. 주봉으로 보면 에코프로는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다가 쌍바닥 만들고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았죠? 그러면 조정을 받았다가 쏘잖아. 이거 쏘는 게 결국에는 삼 파의 고점이 되는 거예요. 그치? 안 넘고 가는 게 무조건 좋은 거예요. 나중을 위해서는. 넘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 그러면 얘가 이렇게 쌍바닥에서 여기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 매수도 할 수 있고, 여기서 아무리 올라갔든 조정받기 전까지 얘는 뭐라고? 그래, 삼 파의 고점이라고.
그래서 에코프로가 조정을 한번 받고도 한 번 더 간 거죠. 동그랗게 떨어지는 여기가 삼 파의 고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테슬라를 사랑한다면 우당탕탕 넘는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여기를 넘지 않고 에코프로 비엠처럼 똑같잖아요. 아니, 에코프로 비엠이 아니라 뭐지? 에코프로. 그래. 에코프로처럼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이거 올라가는 얘가 여기를 넘지 않은 상태에서 조정받고 한 번 더 가면 이 자리가 끝이 아니라 그 자리가 삼 파의 고점이라고. 그럼 조정받고 에코프로처럼 또 갈 수 있으니까. 비슷한 모양이 뭐 있어요? 삼성중공업. 또 최근에 삼양식품. 그치. 그래, 이렇게 가길 바란 거예요. 그래서 안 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왜 더블맨 안 넘는 게 좋아, 안 넘는 게 좋아? 이래서 안 넘는 게 좋다고. 이거 다 교육 영상에 있고 본인이 한 번 들어서 이해가 안 간다고 해서 제 말이 근거가 없거나 이 새끼 뭐 무슨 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야씨, 네 이해력이 떨어지는 거지 그걸. 다른 사람들은 다 이해하는데 왜 넌 이해를 못해. 이 교육 영상이 있어요. 제이의 에코프로를 찾아라. 이런 교육 영상도 있고, 그리고 and 여러분들 중에는 여전히 주봉으로 뚜껑을 따서 나는 한번 정리를 했는데 이게 더 올라가면 어떡하냐 라고 하시는데, 일단 주봉으로 뚜껑을 따면 매도 포지션이 맞아요. 네, 그래서 주봉 뚜껑 따고 나왔다가 다시 주봉 뚜껑을 넘게 되면 재매수하는 것도 그게 터무니없는 변명이나 이상한 매매법이 아니라 뚜껑 따면 수익 중이면 매도했다가 다시 뚜껑 따고 넘을 때 매수한다. 아, 이걸 아직도 뭐라고 하시니까 이해를 못하겠네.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이 자리가 오파일 가능성이 충분해요. 물론 지금 테슬라는 오일선 깨고 이십일선을 닫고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비파일 수도 있으니까. 작은 비파. 복잡해요? 복잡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럼 정리를 하면 돼요. 그냥 간단하게. 이동평균선, 자, 오파로 보이는, 아니 따블맨, 테슬라가 여기 이번에 로고를 지울게요. 잘 보이게. 이번에 올라가는 게 오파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 자체를 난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야, 병신아, 그럼 여기가 일파란 얘기냐? <laughs> 아니, 나 진짜. 뭐 웬만히 닭, 닭 같은 질문을 해야 받아주죠. 여기가 오파가 아니면 그럼 이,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일파란 얘기예요? 그건 아니잖아요. 여기를 삼파로 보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삼파가 아니더라도 여기서부터, 그래, 여기서부터 카운팅을 해도 여기가 삼파일 가능성은 그래 빈약하니까. 그래서 여기를 이 앞에 있는 큰 언덕을 한 방에 돌파를 해버리면 이게 지금 오파일 가능성이 있으니까 어떻게 급등주 대응법을 그대로 적용해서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깨지면 다시 매수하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나오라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복잡할 게 하나도 없는 얘기고, 일단 영상 말미에 올려드리는 교육 영상을 한번 보세요. 매수 금지 차트, 급등주 매매법, 그리고 제이의 에코프로 찾기, 엘리어트 파동이론 교육 영상 네 개 영상을 영상 말미에 올려드릴 테니까, 원래 복합파동이 짜증이 나요. 네? 우리가, 우리가 안 샀으니까 다의 망정이지, 덕양산업 같은 거 샀으면은 박살 났겠죠. 안 샀으니까 다행이에요. 덕양산업도 월봉으로 보면 어떤 모양이에요? 그냥 월봉으로 단순하게 보면 이렇게 cup with handle이기 때문에 여기를 삼파의 고점이라고도 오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덕양산업도 테슬라처럼 복합파동이기 때문에 얘는 날려버리고 여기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아유, 월봉으로 뚜껑 따가지고 안 들어가. 그냥 기본적인 정상적으로 카운팅하는 거죠. 월봉으로 뚜껑 따면 월봉으로 뚜껑 따는 자리 넘기 전까지는 안 들어가. 진짜 잘 안 들어갔지 이거. 들어갔으면 박살났죠. 네, 네. 시총도 얼마 안 되는 거지만. 아니 그래, 물론 시총이 얼마 안 돼서 들어간, 안 돼서 안 들어간 거예요. 얘가 만약에 시총이 한 사천억 됐으면은 들어갔을 것 같아요. 들어갔다가 만약에 제대로 매도 안 했으면은 박살나는 거지. 원래 복합파동이나 여러분들이 봤을 때 잘 카운팅이 안 되는 것들은 자꾸 그거를 무슨 X파동, 뭐 피보나치 수열, 나비형 패턴 이렇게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기본에 충실해서 수익 중이면 오파로 예상이 되는 자리에서는 뭐 오일선 깨지면 나오면 돼요. 네. 아니 이거를 왜 오파가 오파냐고 물어보면 이번에 올라가는 게 왜 오파예요? 난 내 눈에는 오파 같지 않은데요? 그렇게 자꾸 우기면 그럼 병신 여기서 여기가 이게 일파란 얘기냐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태까지 다 일파였다고? 아이, 그건 어거지잖아요. 자꾸 이게 제가 여러분들 질문하시는 거 보면 진짜로 뭐가 궁금해서 질문하시는 거랑 괜히 이렇게 곤조 부리시는 질문이 있어서 그래 그러지 마. 네? 네. 친절하게 질문하시면 답변도 친절하게 하고, 이걸 어떻게 오파로 생각을 못해요. 그러니까 설사 여기서 조정받고 더 가더라도 뭐 이동평균선 오일선이 깨지면 일단 나오는 거라고요. 이십선 터치하고 올라와도 그걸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따블맨, 만약에 내가 오일선 깨지고 나왔는데 이십일선 깨진, 깨지지 않고 이십일선 터치했다가 계속 올라가면 어떡할 거야? 그러면 여기를 통으로 넘을 때밖에 살 수 없어요. 대신 그래 오일선 깨지고 여기서 팔 때까지 수익은 충분히 얻었을 테니까 그 수익에 만족을 해야지. 모든 종목을 네, 조정이 어디까지 일어나는지까지 다 계산해가지고 가장 고점에서 아무런 손해 없이 리스크 없이 깔끔하게 최고점에서 팔려는 생각 자체가 동호 아빠 같은 생각이에요. <laughs> 아셨어요? 네, 이렇게 마무리하고 어, 개별 종목부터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도 내일 보시죠. 내일. 음. 아, 내일 올릴 거예요. 아니, 금방 올려요. 다섯 개인데 뭐. 내일은 어디 아무 데도 안 가니까. 음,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끝.